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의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주슬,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인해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으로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바울은 죄인의 신분으로 로마로 압송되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탄 배가 미항이라는 항구에 머물게 되어 있는데 이제 미항에 계속 머물러서 이제 겨울을 날지 아니면 베닉스라는 그레데 항구로 가서 겨울을 날지 결정해야 했습니다. 바울은 미항이라는 곳에 계속 머물기를 청했습니다. 구 절, 그 이십칠 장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그러니까 유대인의 금식절기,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유대인의 금식절기 이후에는 항해하기가 위험하다라는 사실을 이제 바울은 선교 여행을 많이 이제 해봐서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발하지 말고 미항에 머물면서 겨울을 지내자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지중해에는 겨울철에 북동풍이 불어서 태풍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율리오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고 베닉스 그레데 항 가기를 원했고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율리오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들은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미항이라는 곳은 겨울을 지내기가 불편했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 말씀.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이왕이면 더 시설 좋고 더 넓은 곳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의견이 많으니까 율리오가 그렇게 결정한 것이죠. 또 다른 이유, 두 번째 이유는 벵겔이라는 학자의 주장인데요. 곡물 수송이, 그 배에 곡물 수송이 있는데 곡물 수송이 지연됨에 따라 로마 당국의 분노를 사지 않을까, 율리오의 입장에서는 신경이 쓰였다는 것이죠. 만약에 기상이 순, 순조롭지 못하다 하더라도 식량을 필요로 하는 로마 당국이 그것을 그렇게 감안해 줄 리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로마에 식량을 수송하기 위해서 베닉스 항구로 더 나아갔다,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는 항해를 강행해도 무리가 없다고 말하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바울은 뭐 죄수에 불과하고 선장과 선주는 그 바다의 전문가이잖아요. 그러니까 율리오가 그 말을 따라서 베닉스로 향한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그 광풍이 얼마나 대단했든지 며칠 동안 죽을 고생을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풍랑으로 하도 이제 너무 괴로우니까 배를 더 가볍게 하려고 짐을 다 이제 버리는 것입니다. 이거 짐을 바, 바다에 버린다는 것은 대단한 결정입니다. 그러니까 살, 사는 거 아닌 이상은 그런 손해 볼 짓을 안 하는 것이죠. 근데 계속 이어집니다. 그 고통이 사흘째 되는 날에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또 더 버리게 됐습니다. 사흘째. 이십이, 더 그날이 길어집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분, 만약에 그 번개 폭풍이 치는 바다 한가운데에서 며칠 동안 여러분이 아주 그냥 배가 심하게 뒤집히는, 어? 뒤집힐 뻔하고 또 이리 뒤집힐 뻔하고 이런 뱃속에서 며칠 동안 여러분 계신다면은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까? 굉장히 두렵겠죠.
아, 참 제가 예전에 그 필리핀 섬으로 여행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밤이 되니까 그렇게 아름답던 섬이었는데 밤이 되니까 막 바다 쪽에서 번개가 치고 뭐 폭풍우가 조금 이렇게 밀려오고 하더라고요. 새벽에 그 바다 끝에서 막 여기저기서 번개 치는 것을 보았는데 굉장한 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 그나마 좀 안도할 수 있었던 것은 여긴 육지다, 그 작지 않은 섬이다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안도감을 느꼈는데, 만약에 제가 바, 배를 타고 바다 한가운데에서 바로 이렇게 막 풍랑치고 번개가 떨어지는 것을 경험했으면 굉장한 두려움을 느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전문가들인 그들이 짐의, 배의 짐을 다 포기할 만큼, 재산이죠. 다 포기할 만큼. 어떻게 표현합니까? 며칠 동안, 여러 날 동안 해도 보이지 않고 별도 보이지 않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어서 그들이 구원의 여망마저 없었다. 아, 이제 나 우리 다 죽었다. 그런 날을 보냈다는 겁니다. 그때 바울이 희망의 위로를 선포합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라. 우리의 생명은 전혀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배는 부셔질지 몰라도 우리는 다 온전히 살게 될 것입니다. 내가 속한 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하나님의 사자가 바울을 찾아온 것이죠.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바울한테 바울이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확실한 증거를 뭘 보여주십니까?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다. 그러니까 로마에 있는 가이사 앞에 서기 전까지는 넌 죽지 않는다. 그런 걸 확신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아무리 풍랑이 있다 하더라도 그 말씀이 믿어지면은 소망이 넘치는 것이죠. 두려움이 사라지는 겁니다. 평안이 임하는 겁니다. 그리고 너와 함께하는 항해하는 자를 다 내가 너에게 주었다. 은혜입니다. 그런 말을 해주면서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자기는 평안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을 해주면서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권면하는 것이죠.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배, 배가 이제 부셔진다고 하니까 그런 일이 앞으로 일어날 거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그 말씀대로 배는 파선했고 그들은 모두 살았습니다. 사십사 절, 이십칠 장 사십사 절 말씀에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그러니까 배는 부셔졌지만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됐다. 다 구조됐다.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처럼 이루어진 것이죠. 여러분, 바울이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첫 번째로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그 음성을 하나님 말씀처럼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그 말씀하신 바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평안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유라굴로 앞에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는 지금 무엇이 필요할까요? 본문은 우리에게 확실한 위로를 전해줍니다. 풍랑이 심해서, 우리 인생의 풍랑이 심해서 애씁니다. 애쓰죠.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런데 풍랑이 계속 밀려오는 겁니다. 절망이 되고 좌절이 됩니다. 손해를 봅니다. 짐을 다 버리잖아요. 손해를 봅니다. 그래도 살겠거니 하고서 열심히 땀을 흘려보고 애씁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여러 날 동안 되는 거예요. 해도 보이지 아니하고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그런 날이 계속 큰 풍랑이 일어나니까 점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의 유라굴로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울이 우리에게 좋은 모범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하나님 말씀 앞에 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읽으세요. 우리를 위로해주는 수없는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꼭 붙잡기 바랍니다. 저는 요즘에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종종 묵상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을 제가 붙들었다는 거예요. 두려움이 사라지고 놀람이 사라지고 지금 인생의 유라굴로가 계속 진행 중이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신묘막측하게 나를 도울 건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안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아무리 좋아도 믿지 않는다면 안심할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신앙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우리가 믿어질 때 우리에게 평안이 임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평안할 수 있었던 이유처럼 하나님 말씀 앞에 서시고 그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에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인생의 유라굴로 앞에 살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위로하시는 하나님 말씀 붙잡게 하시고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과 은혜의 현장, 역사의 현장, 평강의 현장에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